신기하네요. 두 마리 안 나왔고.
임무를 내려주십시오.
공룡.
전장으로!
날이 요즘 되게 덥죠?
그 상대는 제이나.
후회하게 해드리죠.
근데 서울 중부지방은 비가 오더라고요.
명예롭게 싸우리라.
여기는 지금 뭐 전혀 비 소식이 없고 장마가 이미 지나가지고 1코 갈았는데 또 1코 들어오고.
얼어라, 부서져라.
일단 법사가 좀 약했으면은 얘가 더 셌을 거예요. 법사만 제외하면 어빌이 안 잡히는 능력이라서
임무를 내려주십시오.
열이나 식혀라.
어거면은 이제 화작 쓰고 2일 하나 남기는 게 일반적인 루트고. 야, 이거 지축 여기다 걸어봤자 되게 애매하게 한데.
임무를 내려주십시오.
어차피 1코스트 남길 거라면 저라면 이럴 때 씁니다. 저게 영원히 공격 안 하지 않는 이상 그냥 돌려받는 거죠. 내 덱을 29장으로 만드는 거지.
가짜짜 내보는 특정을 놓치지 않죠.
어휴, 지금 거울상이 위험한 타이밍이었는데
드디어 나의 뜻을 이어받을 자도.
아, 이번 판 불안합니다. 10코! 보통 10코로 뽑는 게 이득이니까 투기장에서는. 등급전은 막 바빠가지고 5코를 많이 뽑았었는데 시간을 내가 안 주는 게 중요할 것 같아요. 이게 또 마차 당하면 내가 그냥 턴 날리는 거고, 일단 거울상이 아닌 걸 알았으니까
임무를 내려주십시오.
진실을 말하세요.
저것도 피도 2 되겠다. 테러닥스 살려야 되겠다. 반드시 잡고. 아, 지금 오히려 법사가 5코스트 주문으로 뽑아가지고 필드 정리하고 하나 소환하는 그거 쓰면은, 야, 늑대기수 또 나왔죠? 그러니까 이게 돼야 된다니까? 나도 되게 늑대기수가 있었어야 돼. 그럼 아까 그렇게 고통 안 받았을 수도 있는 거지. 이걸로 마차를 뺄까요? 이게 마차 아니면은 그걸 수도 있는데.
이건 어떨까?
이게 주문 왜곡 사용하면은 조금 곤란해지고. 아, 일단 광기풍등은 뭐였네요?
임무를 내려주십시오.
진실을 말하세요.
나 또 증발인 줄 알았는데. 지금 눈보라 조심해야 되고. 아까 차라리 이게 이럴 줄 알았으면은, 이러면은 신병들?
임무를 내려주십시오.
그럼 뭐 독성 괜히 했다가 다 죽는 것보다는 이쪽이 낫겠죠. 그거 3코 무기 이제 들어오면 되겠네.
전장으로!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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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전장으로!
그러니까 이게
게임 시작.
좀 약한 거 나왔고. 저것도 잡죠? 근데 광기평등은 남겨놔야 되나? 근데 어차피 천보가 이렇게 많으면 평등을 적당히 나중에 쓸 것 같아서. 아, 근데 광기를 좀 키울 수는 있겠네요.
생각 좀 해야겠어.
자릿세는 내셔야지. 전장으로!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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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임무를 내려주십시오.
이런 식으로 계속 나오는 것만 잡아줘도. 어휴, 5코스트였는데 한 명 잡는 걸로 생겼네. 두 장. 막마. 허수아비 지금 버거운 상태인데 이거 걸어야죠. 어이, 뭐야.
전장으로! 자릿세는 내셔야지. 전장으로! 전장으로! 전장으로!
야, 크고 있습니다. 고코스트 하수가 내 덱이 좀 적은 것 같아. 어이.
경고했다. 난 불안정하노라. 생각 좀 해야겠어.
임무를 내려주십시오. 전장으로!
아, 얘 때렸어야 됐구나. 야, 5점 날릴 뻔했어.
실수였네. 알 필요 없다고.
아.
난 이미 알고 있다.
집으로 돌아가세요.
임무를 내려주십시오.
와, 이게 핸드가 모자란데?
반짝이.
저거는 또 비밀법사죠? 일단 이거 내보고.
저기에요! 저기!
이게 5코스트인 거는 좀 그냥 거울상 먼저 빼볼까요? 다음 턴에 8코스트짜리 이런 것이 있으면은 그 감전된 데비사우루스 같은 거 뽑으면은 거울상 때문에 뭐 내지 못하니까
생각 좀 해야겠어.
그건 사고였다고, 어?
전장으로!
이제 증발을 알아보고.
물러서라!
야, 이거 얼방법사야. 이거 광역은 배제해야 됩니다. 지금 저거 사육에 정리해주면은 나는 핸드 다 떨어진 상태에서 이길 수가 없어요.
가제짠 일보는 특정을 놓치지 않죠.
맛 좋은 거미소에.
정의를 위해.
임무를 내려주십시오.
미안하게 됐네.
조심하세요!
그러니까 얼보를 두 장이나 사용하셨는데, 그리고 하수를 좀 늦게 몰아낸 느낌이거든요. 주문은 쟁기고 있다가 필드를 이제 역전할 때 쓰면 되는 건데, 하수는 저렇게 한꺼번에 나와봤자, 그러니까 하수를 일단 먼저 내면서 필드를 선점하고 필드 싸움에서 밀리질 않고 비밀을 낼 때는 그 뒤에 냈어야 되는데,
우서!
뭔가 마법사가 타이밍이 많이 꼬였었어요.
리아드린.
제 망치는 신성한 불꽃으로 타오릅니다.
명예롭게 싸우리라.
아무튼간에 묻지마 1, 2, 3. 조금 불안한 공채를 가지고 있긴 한데,
얼어라, 부서져라.
이거 뭐 4턴에 써도 괜찮긴 하거든요? 2일 천보 하나에 상대 거 묶으면서 감시대원 살리기. 근데 그것보단 보통 먼저 필드 선점하고 싶어서. 야, 이거 뭐 가져가지?
열이나 식혀라.
이게 탈출용 코드랑 구원 중에서 뭐 가져가냐는, 뭐 보통은 탈출용 코드가 더 좋은데 약간 그냥 운빨인 경우들이 있어요.
임무를 내려주십시오.
오믈렛은 맛있다. 열이나 식혀라.
이게 얘를, 그니까 감시대원을 먼저 내면 3일 천보니까 십자군에다가 중매 1, 1 둘인데, 그것보다는 예전 그 거미처럼 유령 들린 거미 있죠. 먼저 3일 내고 그 다음에 3-3 내면서 교환하겠다. 그리고 신성화였으면 조금 안 좋은데도 1, 1 둘 앞서고, 지능검의 경우에는 많이 이득받죠 지금. 굳이 동전까지 쓰면서 지능검을 썼어야 했나 싶은데,
열이나 식혀라.
아예 그 다음 턴에 신성화 각을 본 건가요? 그러면 이번 턴에도 노음 발명가한테 칼 들어가고 신성화? 근데 이게 좀 너무 늦어요. 그리고 칼을 써도 문제고 안 써도 문제야. 결국 안 쓰는데 이거 뜨자마자 이거 잡혀도 저는 상관없거든요. 지금 핸드의 하수가 3장이면은
자리세는 내셔야지.
상대분이 핸드가 좀 말리신 게 아닌가.
나의 뜻에 복종하라.
이제 또 이거 내고
자리세는 내셔야지.
이러면은 상대가 6호에 코도 걸어도 5 안 죽으니까 버프 한번 더 주겠죠? 그쵸, 쳐놓는 거는 뭐 경로 도와주는 것 같기도 하고 직딜 많이 넣어놨기 때문에 노움이 굳이 쳐놓을 필요 없다고 봤고요.
허튼 수작 마라.
저거는 실수 같아요. 아니 2피 잡는데 굳이 요거를 쓸 필요가 있는가.
날려버리고 싶은 거 있어?
어이 뭐야. 이건 좀 억울한 것 같은데. 이거 그냥 내죠? 얘는 뭐 공격도 못하니까 내지 말고.
임무를 내려주십시오.
자, 이럴 때 명치 칩니다. 얘는 돌진할 때 어차피 정리해야 되는 애니까 굳이 내가 정리하는데 한 턴 더 써주는 느낌이고, 지금 누구 잡혀도 상관없다 이거지 나는. 아, 이런 뚫렸으니까 끝났어요. 7승 왔습니다. 1승은 거저버른 그 누구지 걔? 이름이 뭐라? 아하온? 그분이 이제 1승 준 거고.
우사! 그 상대는 가로시.
승리가 아니면 죽음을.
명예롭게 싸우리라.
이게 한 턴 못 잡으면 짜증나는 비슷한 친구들이 나왔죠. 근데 제가 리스트에서는 이렇게 해놓은 게, 그러니까 그거예요. 3턴 기준으로 얘가 더 나아요. 3턴에 어둠고울 감시대원 못 잡은 차이로 지는 확률보다는 테러닥스 못 잡은 차이로 지는 확률이 훨씬 난데, 후반 드로우 시에 얘는 그냥 3-3으로 쓰이는 경우가 많은 반면 얘는 적어도 1, 2 청부 하나 주고,
하, 잘 만났군.
아 빨리 하시라고 저분이. 일단 이거 낼게요.
이건
그러니까 그런 점들도 고려해야 돼요. 자기 코스트 때 얼마큼 센가가 일단 제일 중요한데, 자기 코스트 때는 테러닥스가 더 세도 어둠골 감시대원은 만약에 8턴에 저거 내면서 그 5코스트짜리 신병 5만 내도 그냥 그걸로 게임이 터져버리는 경우도 있어서. 아, 근데 그러고 보니까 상대가 전사네? 와, 이거 나는 지금 비겁한 직업하고 있는데? 어우, 죽었어. 버프까지 들어가고.
아, 그건 사고였다고? 어?
이거는 노움을 좀 드로우를 보고 더 효과적으로 하수인 버프를 주고, 아니면은 얘가 1-1이니까 뭐 첨보를 받는다든지 몇 가지 수가 있었는데, 이거 공격력이 청동, 아니 청동이 아니라 황동이네? 황동 너클이 공격력이 2라는 거를 노렸어요. P3만 돼도 지금 활약할 수 있는 타이밍이라고 봐서 결국 격돌로 드로우는 받지만은 하수를 못 냈죠. 지금 노움의 감시대원은 조금 아쉽긴 한데 요거 1-1한테 걸어보죠. 보통은 2-1을 먼저 죽여야 되니까.
아, 미안하게 됐네.
얘는 요거 타이밍에 같이 쓸 거예요.
나 30배로 좀 던져주세요.
오, 좋은 거 났어요? 이거 감시대원 엎드려 이런 식으로 되죠.
이런 개떡 같은. 야!
내가 해냈다.
이거는 하수를 다시 낼 시간이 없어요. 지금 나 7코스트 껴야 되고, 어차피 상대 영웅 능력도 1대면 안 되는 직업이니까.
그냥 이렇게. 뭐 TC각은 괜찮은 것 같아요. 뭐 상대 6코스트 타이밍에 3코스트 써서 좀 <laughs> 뺐을 만한 것도 없고, 이런 거는 무기 없어서 공격도 못하고.
아주 잘했다.
훌륭하군. 정의를 위해.
임무를 내려주십시오.
이제는 페이스가 여유 있죠. 이게 무기로 치고 두 마리 튀어나오고 요거 내면은 낼 수가 없구나. 그 무기로 칠 때 또 얘를 내면은 처음 보고.
생각 좀 해야겠어.
지금 하수인을 <laughs> 좀 칸을 비우고 싶은데 오히려.
집으로 돌아가세요.
정의를 위해.
임무를 내려주십시오.
이것도 버리고 빨리 내야 돼, 빨리. 야, 이거 할 게 없어. 죽네? 근데 이거 한꺼번에 죽으면은
전장으로! 전장으로!
이렇게 되는구나. 이건 난투가 답이다. 저거 가지고는 안 될 것 같은데? <laughs> 아무도 안 죽어요. 겸손 쓸 필요 있나? 잠깐, 몇 댐이야? 4댐, 8댐, 4, 6, 10. 1댐 모자라. 겸손 아끼고.
정의를 위해.
임무를 내려주십시오.
물러서라!
어라? 잠깐만요.
전장으로, 전장으로.
뭐 할 거 없으니까 그냥 가는 거죠.
아주 잘해. 난 죽음을 택하겠다.
우서! 그 상대는 렉사르!
사냥을 시작하지.
명예롭게 싸우리라.
이거는 어둠골 감시대원이 있으니까 엎드려. 이게 있냐 없냐 차이가, 그러니까 천보로 하나 살리냐 차이가 엄청나기 때문에
임무를 내려주십시오.
일단 저 친구랑 1대1 교환이, 그러니까 어벨까지 쳐서 1대1 교환되면은 나는 용 하나 더 벌었으니까. 그리고 이건 야수 아니니까 괜찮죠? 여기서 그냥 내는 게, 아, 근데 내야 돼요. 이건 내야 돼.
집으로 돌아가세요.
전장으로.
이것도 그렇게 생각하시면은 쉽죠? 테러닥스였으면 낼 거를 감시대원 지금 콤보 좀 갖춰줬다고 잡히면 어떡하나 생각할 필요가 없어요.
그냥 이 순간 얘는 곰이야. 이거 이득이죠. 2대1 교환. 결국 어빌 쓰면은 제가 노움 먼저 선점하고, 아유.
가제짠 일보는 특정을 놓치지 않죠.
그러니까 테러닥스가 진짜 센 이유도 저거 때문에 그래요. 잡아도 문제야. 잡아도 문제일 때가 있어. 아까처럼 막 늑대 기수 막 각 잘 나와가지고 그런 식으로 무난하게 막는 경우가 있고, 이거는 조금 글쎄 이게 겸손을 아예 걸어? 아, 그럼 요거 먼저 들어볼 걸 그랬네요.
진실을 말하세요.
그러니까 적한테 걸면은 적턴에 요게 공 플러스 방 플러스 되니까 그게 왠지 멋있어 보여가지고 엎드려 지축을 봤는데 겸손 지축이 더 나은 것 같아서 일단 여기도 질풍나무 한 장 더 들어 안 나왔고.